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픽셀랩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요 픽셀랩을 설치할 겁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투명 바탕에 글씨를 써서 키네마스터나 다른 사진에 그 글씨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가주십시오. 이곳에서 픽셀랩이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돋보기 눌러보면 여기 픽셀랩이라고 있습니다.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픽셀랩 여기서 설치해 주십시오. 설치 다 해주시고 허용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열기 눌러보겠습니다. 우선 지금은 글씨 여기는 지금 여기 파란색 그라데이션 있는 색상에 지금 글씨가 있는데 이 그라데이션 색상을 없애고 투명 바탕으로 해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여기를 투명색으로 하려면 여기 두 개, 음, 여기 더하, 네모 두 개 겹쳐져 있는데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해 보신 다음에 Transparent 여기 터치해서 여기 투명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텍스트 있는데 여기를 따닥 두 번 눌러 보셔요. 그러면은 터치해 보시면은 New Text 요거를 터치해서 지우겠습니다. 지우시고 여기다가 연습 삼아서 안녕하세요 써보겠습니다. 다 쓰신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세요. 투명 바탕에 지금 안녕하세요를 썼습니다. 요 상태로 이제 음, 여기 글씨 편집을 하기 위해서 여기 에이에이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에이에이를 터치하신 다음에 우선 글자 색을 바꿔보겠습니다. 옆으로 가시면은 컬러 있습니다. 컬러 터치. 원하는 색상을 여기 위로 조금 올리시면은 여기 색 많이 있고 여기 더하기 눌러보시면은 여기서 우리가 색도 고르실 수 있습니다. 우선 하늘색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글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V 체크 선택됐으면은 V 체크하고 위로 쭉 올려보시면은 여기서 나중에 뭐 안녕만 다른 색으로 하고 하세요만 다른 색으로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저는 우선 안녕하세요만 했습니다.
원하시는 색을 이렇게 바로바로 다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색으로 이렇게 바꿔보시고 바꿔, 다 되셨으면은 V 체크 하겠습니다. V 체크 하신 다음에 이제 사이즈, 여기 사이즈 터치해서 더 이렇게 글자를 약간 키워 볼까요? 이렇게 해서 원하는 사이즈로 이렇게 글자를 키워 주십시오. V 체크 하겠습니다. V 체크 하신 다음에 요 옆으로 조금 더 가시면은 여기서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우선 저는 여기 외곽선 주고 삼 디 해서 이렇게 입체 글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스트로크 눌러주면은 이게 스트로크가 외곽선입니다. 그래서 스트로크 이게 활성화 시켜주면은 지금 외곽선이 들어갔는데 여기 컬러를 위로 조금 위로 여기를 위로로 조금 올려 볼게요. 위로 조금 올려 보시면은 여기 원하는 색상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원하는 색상 넣고 크기 조절하시면 돼요. 진한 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원하는 색상으로 해서 이렇게 두껍게 외곽선을 이렇게 두껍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 되셨으면은 여기 V 체크 하겠습니다. V 체크 하신 다음에 여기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 그 디자인이 여기 삼 디 있습니다. 삼 디, 여기 삼 디 텍스트 해서 입체 글자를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체크 해 주신 다음에 여기 위로 조금, 여기도 다시 위로 조금 올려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입체 깊이 여기 보면은 depth에서 요거를 더하기를 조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가운데로 해서 입체가 됐는데 여기 조금 더 위로 올려 보면은 다크도 하고 조금 더 위로 올려 보면은 X축, Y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X축으로 이렇게 하면은 밑으로 이렇게 여기 입체 글씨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잠깐요. Y축으로 하면은 Y축도 해볼게요. 한번 Y축은 요러, 요렇게 이렇게 옆으로 가고 X축은 요렇게 하고 여기 깊게 깊게 약하게 하시고 좀 더 Z 하면은 요렇게 돌아가시고 원하는 스타일로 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다시 반들어 놓게요. Z축 반드시 해서 다 됐으면 여기 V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V 체크하고 여기 쓰리디 rotate 하면은 요거는 이렇게 여기 요것도 엑스, 와이 쓰리디 rotate, rotate에서 여기 X축 하면은 밑으로 오시고 요거를 다시 위쪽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쪽으로 하면 이렇게 위로 갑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쪽으로 X축을 놓으시든지 밑에 쪽으로 이렇게 원하시는 스타일로 이렇게 하시고 원하는 색깔 바꾸시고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 되셨으면은 이제 저장 눌러볼게요. V 체크 하신 다음에 요 저장하시려면은 여기 위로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신 다음에 Save as Image 누르고 Save to Gallery 하면 저장됐습니다. 다음에 이번에는 투명 배경에 그 인물만 오린 사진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버리겠습니다. 이거 휴지통에 버리시고 요번 확인 누르고 이번엔 지금 여기 아까 여기 눌러서 여기 눌러서 지금 투명으로 한 거잖아요. 다시 투명으로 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요 더하기를 눌러서 뒷배경 없앤 인물 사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더하기 눌러서 From Gallery에서 뒷배경 없앤 사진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없앤 사진 하나 요거 가지고 오겠습니다. 요 뒷배경이 없어, 없는 사진이에요. 이게 V 체크 하면 이제 뒷배경 없는데 여기에다 아까 글자처럼 뭐 이렇게 테두리를 하겠습니다. 여기 테두리 하시려면은 여기 음, 눌러 보시면은 여기서 인물 사진에서 여기 글자는 에이에이였지만 이건 사진이기 때문에 요 동그라미 눌렀습니다. 여기다 스트로크 체크해 주시고 요 위로 이렇게 올려 보셔서 원하는 색, 이번 하늘색 한번 해볼게요. 하늘색 했더니 약, 약간 약 테두리가 들어갔죠. 여기서 약간 키워 볼게요. 테두리 이렇게 하면은 원하는 테두리 두께를 이렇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터치 눌러서 Save as, as Gallery, Save to Gallery 저장됐습니다. 이제 저장된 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키네마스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픽셀랩에서 만든 사진을 키네마스터에서 응용해 보겠습니다. 키네마스터를 열어주십시오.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 실습 써볼까요?
네, 완료한 다음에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미지 에셋 가서 심플한 사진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X 눌러주시고요. 이곳에 조금 아까 만들었던 글씨와 사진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레이어로 들어가셔서 미디어 눌러주신 다음에 사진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우선 픽셀랩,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든 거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는 겁니다. 또 다른 거 만드는 거 하나 가져와 볼까요? 또 음, 요거 조금 아까 뱉은 거 이렇게 하고 또 다시 하나 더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투명 배경에 사진을 쓰니까 이렇게 투명 배경에 글씨를 써서 이렇게 뭐 키네마스터나 다른 앱에서 레이어로 해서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